소화약제를 지금 보고 있는데 시험에 가장 출제 가능성이 높은 게 하론일까요? 이산화탄소일까요? 포일까요? 청정일까요? 청정 소화약제가 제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 하론 화합물 소화약제는 옛날에는 많이 나왔어요. 그렇지만 지금은요, 출제가 거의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옛날에 알았던 거를 상기하는 정도. 막 엄청나게 더해가지고 이럴 필요는 좀 없지 않냐. 하론 화합물 소화약제는. 우리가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공부를 하는데 하루에 막 24시간 할 수도 없잖아요. 누구나 알게 모르게 미래의 공부 시간은 정해져 있다고요. 최대한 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그것을 효율적으로 잘 써야죠. 지금은 이제 순서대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공부를 할 때 어때야 되겠어요? 5과목 중에 뭐가 제일 문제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이 5과목 중에 내가 과락이 나오는 과목이 뭐냐? 일단 첫 번째는 과락을 면해야 돼요. 과락 과목을 공부하게 되면 1번 과락을 면하죠. 2번 뭐예요? 평균 점수가 당연히 올라가죠. 일석이조예요. 그래서 5과목 중에 과연 과락 과목이 뭘까? 이런 의문을 가져봐야 돼요. 지금 우리 교재 뒤에 기출문제가 있잖아요. 기출문제를 최소한 3개 정도를 답을 가리고 풀어봐요. 125분 시간을 주고 실제로 한번 이렇게 풀어보라고요. 그러면 어떤 과목은 그래도 좀 잘하네? 어떤 과목은 진짜 문제네? 이런 게 나오잖아요. 과목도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되겠지만 약재화학을 공부하더라도 아 그래, 하루건 화합물 소화약제는 출제 가능성이 낮으니까 좀만 하고, 청정은 출제 가능성이 높으니까 어마어마하게 하고. 네. 자, 하루 화합물의 종류 및 명명법인데요. 1301, 111, 2402, 1011, 104 이렇게 쭉 있는데 104는 소화기로도 사용 못합니다. 독성이 너무 강해서 못하는 거죠. 1301, 111, 2402, 1011까지는 소화기에는 쓸 수 있어요. 그렇지만 설비에는 또 국한이 되죠. 위에 세 개는 설비에만 쓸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수치는 C, 두 번째는 F, 세 번째는 CL, 네 번째는 BR. 안전관리론 때 첫 시간에 저런 걸 했어요. 원자량. F는 19, CL은 35.5, BR은 79.9, I는 127. 그죠? 3번에 하루화합물의 물성이에요. 하론 1301의 임계점은 67도씨다. 이런 얘기를 했죠.
그래도 하론을 좀 봐주고 싶다 그러면 뭘 봐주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1301이죠. 우리나라는 1301, 111, 2402 이렇게 세 개를 다 설비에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지만 현장에는 뭐밖에 없어요? 1301밖에 없습니다. 기사는 1301, 111, 2402가 좀 문제가 좀 다양하게 이렇게 있어요. 근데 소방시설관리사 필기는 새로 문제를 만들거든요. 아, 이번에 무슨 문제를 낼까? 약제편에서 한 세 문제를 내야 되는데 뭘 내지? 뭘 내겠어요, 여러분은? 네? 한 문제는 청정 내고, 한 문제는 그래 한 포 한번 내볼까? 포 한 번 내고, 한 문제는 뭐 내겠어요? 뭐 이렇게 또 접근해 가는 거죠. 예, 분자량, 기체 비중, 액체 비중, 임계 온도, B점 마이너스 57.75도씨, 20도씨 상태가 하론 1301이 기체, 111은 기체, 2402는 액체인데 이거는 B점하고 관계가 있죠. 하론 화합물 소화약제 소화원리는 질식 냉각 부촉매죠. 자, 5번에 청정입니다. 청정은 아주 잘해줘야 되는데요. 첫 줄에 보게 되면 다음 페이지요. 뛰어난 소화 능력을 가진 강력한 소화약제이지만 오존층을 파괴하는 단점이 있다. 뭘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하론 1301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론 화합물 소화약제는 성능이 엄청 뛰어나요. 소화 성능이. 그렇지만 환경적인 문제가 발생했죠. 그래서 청정 소화약제가 개발이 됐는데 1세대는 처음에 개발된 청정은 소화 성능이 우수하지 못해요. 근데 지금 요즘 개발되고 있는 거는 다 좋아요. 소화 성능도 우수하고 오존층도 파괴하지 않고 둘 다 좋거든요. 이 표가 중요하죠. 다 외셔야 돼요. 이 표는 필기에 나올 가능성도 높지만 실기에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뭐 전체를 다 쓰라, 실기에서 그럴 수도 있고 하나만 쓰라 할 수도 있는데 하나만 쓰라고 하면 뭐를 쓰라고 하겠어요? 여러분 한번 찍어봐요. HCFC 브랜드 A겠죠. 그거 출제됐어요. 두 번째 여러분은 뭘 쓰라고 하겠어요? FK-5-1-12를 쓰라고 하겠죠. 좀 복잡하니까 공부는 이런 식으로 접근해 볼 수 있어요. 좀 이렇게 선택해서 하더라도 예상을 할 수 있는 거죠. 가장 좋은 건 뭐예요? 다 하는 거죠. 자, 플루오로부탄이라고 있어요. 예, 플루오로가 10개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 밑에 밑에를 보게 되면요. 클로로테트라플루오로에탄, 클로로가 있다, 즉 염소가 있다. 테트라플루오로, tetra가 몇 개를 얘기해요? tri는요 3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mono, di, tri, tetra, pentagon 알죠? Pentagon, penta, 예, 5개를 얘기하고 hexa, heptan, octan, nonan, decan 어디서 나왔어요? 안전관리론. 그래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 거 여기에서 사용이 또 되죠.
자, pentafluoro 몇 개요? Fluoro가? 5개. 오른쪽에 한번 보세요. Fluoro 몇 개인가 한번 세보세요. 5개죠. 그죠? 그리고 heptafluoro. Hepta 몇 개요? 6개. 맞아요? 7개죠? 그래서 세보면 7개예요. 그 밑에 hexa 있죠? Hexa. Hexafluoro 몇 개요? 6개. 자, 수치가 의미하는 거예요. 할론 1301은 1은 C의 개수 C 1개, 3, F 개수 3개, 0, Cl 개수 0개, 1301, 브롬 개수 1개. 이건 순서대로인데 이건 아주 특이해요. FC-3-1-10이다. 그러면 이거는 F와 C만 있다. 즉 탄소와 플로로만 있다. 이런 얘기예요. 수치가 의미하는 게 C의 개수와 관계가 있고요. H의 개수와 관계가 있고 F의 개수예요, 얘는. 그래서 얘는 플러스 1을 해서 4개를 쓰고요. 이거는 마이너스 1을 해서 여기 0이고 얘는 그대로 10개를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C의 개수인데 이 수치에다가 더하기 1을 해서 써주고 얘는 H 개수인데 이 수치에다가 마이너스 1을 해서 써주고 누가 맨 처음에 만들 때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우리는 공부가 어려워요. 외국 사람들은 이런 거를 외워서 쓰시오 이런 시험 문제를 안 내요. 근데 대한민국 사람은 시험을 내는데 이걸 외워 쓰래요. 우리는 그러니까 뭐를 잘해야 돼요? 암기를 잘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C가 있다, F가 있다. 즉 C와 F만 있다. H, F, C-125가 있어요. H도 있고 F도 있고 탄소도 있다. C, H, F 개수와 관계를 하는데 플러스 1을 해서 2를 쓰고 마이너스 1을 해서 1을 쓰고 그대로 쓰고, 그죠? 자, C 두 개예요. C 두 개. C 네 개예요. 우리 C 네 개인 거. H 10개인 거. 이거 뭐예요? 부탄이죠? 부탄 유도체. 그래서 여기에서 H 대신에 F로 바꾼 거예요. H를 F로. 여기는 C 두 개 뒤에 H가 6개가 있었는데 에탄이죠. 에탄에서 이 6개 중에 1개는 두고요. 5개를 F로 바꾼 거예요. 무슨 유도체예요? 에탄 유도체입니다. 그래서 메탄 유도체, 에탄 유도체, 프로판 유도체, 부탄 유도체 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C가 있다, H가 있다, F가 있다. 그죠? 자, HCFC-124가 있어요. H도 있다, C도 있다, F도 있다, C도 있다. 즉 탄소가 있다. 또 C는 뭐겠어요? 당연히 염소죠. 자, 개수.
C, H, F예요. 플러스 1 했습니다. 몇 개죠? 2개. 마이너스 1 했어요. 1개. 몇 개요? 4개. 오, C 2개. 즉 에탄 유도체는 이 뒤에 6개가 와야 되는데 5개만 왔잖아요. 부족한 거를 뭘로 메꿔라? 예, Cl. 즉 염소로 메꿔라. 이런 거예요. HFC-23이 있어요. 이제 수치가 3개 있는 게 아니고 수치 2개 있는 게 있어요. 2개 있는 거는 앞에 0이 생략이 돼 있어요. 수치 2개는 앞에 0이 생략이 돼 있어요. C 개수, H 개수, F 개수인데 플러스 1 했습니다. 1개, 마이너스 1 했어요. 그죠? 몇 개? 1개. 그대로 씁니다. 3개. 그죠? C 1개 뒤에 4개 왔어요. 무슨 유도체죠? 메탄 유도체죠. F, I, C-13I1이에요. 이거는 11이 아니고 I1입니다. F가 있다, I가 있다, C가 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 이거는 부족한 거를 C로 메꿔라. 이거는 부족한 거를 I로 메꿔라. 이런 얘기. 그래서 I로 메꿔서 한 개가 있다. 자, 0, 1, 3, 1. C 개수, H 개수, F 개수인데 플러스 1에서 1 쓰고 마이너스 1에서 0 쓰고 이거는 3 쓰니까 C 한 개 뒤에는 4개가 와야 되는 3개밖에 없어요. 한 개를 더 써야 돼요. 뭘로 쓰라고요? 요드 한 개 이렇게 쓰라는 얘기죠. 수치의 의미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중 HFC 23의 화학식으로 맞는 것은 충분히 선택할 수 있을 거예요. C 몇 개예요? 한 개. H 한 개. F 세 개. 인 물질을 찾으면 되잖아요. 자, 다음 중 FK-5-1-12. 자, 5-1-12예요. 5 플러스 1 하면 탄소가 몇 개? 6개요. 5-1 수소 마이너스 1 하면 수소 0개. 12 F 몇 개? 12개. 한번 세보세요. H는 안 들어갈 거 없고 C는 6개, F 개수 세보면 12개 맞습니다. 그렇지만 특이한 거예요. 중간에 가로 5 있죠? 가로 5. 그죠? 이게 뭐예요? 산소입니다. 그럼 왜 가로를 쳐놨냐? 이중결합이에요. 자, 이런 할로겐 화합물 청정소화약제는 액체 상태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액화가스 레벨 미터, 즉 액위 측정 방법을 통해서 약제량을 측정합니다. 공기의 구성 성분이 아니에요. 공기 중에는 F, Cl, 요드 이런 거 없어요.
공기 구성 성분이 아닌 뭐가 있다? F, Cl, Br, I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얘들은 맹독성이에요. 그래서 독성이 많이 발생하고요. 열 분해 시 발생하는 독성을 최소로 줄이기 위해서 방사 시간을 몇 초로 해야 된다? 10초 이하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1번은 액체 상태다. 그래서 2번, 3번, 4번이 1번에 관계를 하고요. 5번, 열분해에서 독성을 발생하니까 방사 시간이 짧아야 됩니다. 그래서 6번은 5번하고 관계 있는 거죠. 자, 2번에 불활성계 청정소화약제는 구성 성분이 불활성이다 이런 얘기예요. 반응을 하지 않는다. 아르곤, 질소, 이산화탄소, 사실은 뭐 불활성이다 이런 말보다는 불연성이다 이런 말이 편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맨 처음에 누가 이름을 불활성이다 이렇게 정했어요. 자, 압축가스 상태로 저장을 한다. 기체 상태란 이런 얘기입니다. 압력 측정법으로 측정한다. 그래서 이 불활성의 청정소화약제는 약제 탱크에 압력계가 반드시 있어요. 방사 시간은 10초다. 자, 비교. 이산화탄소, 하론 1301, NAF3, 그리고 FM200, 이너젠 이런 것들은 이제 비교해 놨는데요. 이너젠이 IG541이다 이렇게 있죠. 이산화탄소, 하론 1301, NAF3, HCFC 브랜드 A가 NAF3인데요. 물질명이 HCFC 브랜드 A고요. NAF3는 상품명입니다. 물질명은 조미료인데 조미료 상품명이 미원 있죠? 그래서 옛날에는 미원 하나만 생산됐는데 다른 회사에서 뭐를 만들어요? 미조 뭐 이런 걸 만들잖아요. 다른 조미료를 만든다고요. 그죠? 다른 조미료를 만들죠. 상품명이 달라지는 거지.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HCFC 브랜드 A 하면 하나밖에 없었어요. NAF3 하나밖에. 근데 이제는 여러 개가 있는 거죠. 자, 오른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NOAEL, NOAEL 있어요. NOAEL이 좀 더 중요한데요. 우리 화재 안전 기준에 보게 되면 최대 허용 설계 농도라는 말이 있어요. 화재 안전 기준의 최대 허용 설계 농도가 여기에서 NOAEL입니다. NOAEL 한번 읽어보면요. 농도를 증가시킬 때 아무런 악영향도 감지할 수 없는 최대 농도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악영향을 감지할 수 없는 최대 농도예요. 예를 들어 NOAEL이 43이다. 그러면 43까지는 악영향이 없는데 44는요. 악영향이 있는 거예요. 약간 어지럽다든지 뭐 이런 거예요. 심하게는 아니고. 자, 아래쪽에 보면 라틴어 숫자가 있죠. Mono, di, tri, tetra, penta, hexa, hepta, octa, nona, deca. 그래서 요거를 좀 알면 조금 전에 그 표가 좀 더 쉽게 외워질 겁니다.